다시 생각해 보세요.
아, 거기 여긴가요?
<laughs> 예. 7, 27.
2, 7, 2, 7.
예, 27 맞지요? 27. 예. 그래서 자자오향을 했으니까 5쪽에가 27이잖아요. 남방은 27 화니까. 흉화가 생긴다 했는데 200년 후에 흉화가 생겼다. 그래서 그 경복궁에다 해태상을 세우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뭐야 앞에 북악산 아니다. 그 서울대 뒷산 뭐? 인왕 아니 그 뭐 산 있지? 서울대 뒷산 그것이 화산이요, 화산. 바위산으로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안산으로 삼았다. 그러니까 이것은 화산이 화기잖아요. 화기. 화기가 침입을 한다. 그래서 해태상을 만들고, 또 그 뭐죠?
경이름과 어디 앞에 연못
연못이 생각이 안 나고 둠벙이 먼저 생각나네.
예, 연못을 인위적으로
<laughs> 연못을 파고, 또 현판도 이것을 가린다고.
예,
보통 집에 현판을 이렇게 쓰잖아요. 정도전이가 직접 쓴 것은 이렇게 써졌어. 여기 뭐 무시하고 써졌어. 아무튼 그것은 이렇게 비법풍수잖아요. 비법풍수. 이렇게 했던 것을 보면은 정도전이는 다분히 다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 아주 몸부림을 쳤어. 불이 안 나게 하려고. 그래서 그랬는데 또 어떤 학자는 그랬대. 경복궁은 이렇게 그 실개천이 흐르는 그 자리에다가 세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수맥이 흐르잖아요.
예, 불이 안 나죠.
예, 수맥이 흘러. <laughs> 불이 안 난 것은 이제 그런가 어질란가 몰라도 수맥이 흐른다. 그 다음에 여기 연못이 이랬잖아요. 이 연못이로 올라면 여기서 보이진 않지만은 이게 물이 수맥이 이렇게 와서 여기가 연못이 생겼거든요. 전혀 연못으로 자리 잡을 수 없는 자리에다 연못을 만들 수는 없어. 이렇게 가다 보면은 그 어디 뭐 산비탈이라도 이렇게 물이 짜각짜각 나오고 그 물이 좋아하는 버드나무가 있고 적은 버드나무라도 자생하고 그런 데는 반드시 물이 그 모이는 장소잖아요. 그래서 예, 수맥이 흐른 데서 첫째는 현무가 첫째는 현무가 문제가 되었고, 두 번째는 청룡이 문제가 되었고, 세 번째는 안산도 문제가 되었고, 네 번째는 자리, 그 자리도 문제가 되었다.
613801372 님으로부터 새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처럼 인왕산은 돌로 이렇게 생겨갖고 이렇게 관모사를 모양을 하고 있단 말이야. 저쪽은 장손이고, 저쪽은 임금 직통이고, 여기는 후손이잖아요. 차손. 백호는 차손이고 신하고, 임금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신하들이 얼마나 500년 동안 그 말 그대로 당파 싸움이었잖아요. 이렇게, 예, 그런 내용들이 쭉 써졌어요. 근데 이제, 일단은 이렇게 그 주변의 사격을 보고, 주변의 사를 보고, 현무, 뒷산을 보고, 사격을 보고, 그 다음에 수를 보고, 용도 봐야 되겠지. 예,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는다. 그래서 이 용을 보는 방법, 사를 보는 방법, 물을 보는 방법을 따로따로 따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이제 이렇게 헷갈리고 그러는데, 무엇이 무엇인 것 같지, 무엇을 뭔 말한 것 같지를 모르지만은, 좀 깊이 있게 들어가면은 용담 선생님처럼 다 알아먹은단 말이에요. 대답은 못 하더라도, 그거 소리는 나올 수 있잖아요. 그 정도 되면 이제 현장에 가서 이렇게 조금 더 깊이 있게 공부를 하면은.